네, 안녕하세요. 청옥션입니다. 다리매라고 시청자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건륭년제 그 합이에요, 합. 그러니까 이게 연꽃 같죠, 모양이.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면은 우리가 광서 때도 있고 건륭 때도 있고 도광 때도 있고 이거 있어요, 여러 개. 왜냐면 이제 그때 이제 건륭 때 이제 이 꼭 그 연꽃 같은 합인데 아주 상당히 잘 만들었어요. 그리고 이 관지는 대청 건륭년제라고 써 있죠. 아주 잘 썼고, 특히 뭐가 좋냐면 이 합이요. 이 합에 보면은 우리가 보면은 노태로 여기는 노태로 돼 있지만은, 이건 노태로 돼 있지만 아주 그 감각이 아주 그 뭐랄까 이 그 합 뚜껑이 아주 그냥 깔끔하게 묘금을 해가지고 너무 잘 만들었다는 거니까, 이거는 좀 너무 잘 만들어서 우리 시청자 보여드리는 거니까, 보면 특히 이 뚜껑 보세요. 그 연꽃 모양에서 이 연꽃이 펴가지고 하나의 꽃송이가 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여기 보면은. 그리고 이 파란 거는 이제 연잎 속에 이제 꽃이 올라왔다는 느낌. 참 잘 만들었어, 제가 알기로는. 그리고 이 묘금으로도 잘 만들었고, 이 이제 끝, 그 뚜껑 그 끄트머리에. 근데 여기는 이제 노태로 해가지고 콩을 팠어요. 파가지고 여기 맞게끔 상당히 이게 잘 만들었는데, 이 밑에 그 완도 우리가 보는 연꽃이 올라왔죠. 이렇게 보면 돌아가면 연꽃 올라와가지고 너무 잘 그렸어요. 그러니까 이 태토랑 뭐는 이거는 원다지로 가시면 돼요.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이 유광이 보광이 얼마나 좋은지 보면은 안에가 우리 예를 들면 그 연대를 알고 이 장작가마의 그 뭐랄까 보광을 비추고 있는 거예요, 이게는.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이런 것도 한번 유심히 보다 보면 좋은 도자기인지 나쁜 도자기인지 느낀다고요. 그러니까 상당히 좋고 완전 원다지고 아주 너무 아름답고, 요 합인데도 요 조그만데도 이게 이제 이제 이렇게 이제 이거를 뭐 식사를 하시든 뭘 하든 뭘 먹다 보면은 이제 장수라는 뜻이겠죠. 이제 연 그 꽃잎에 이제 하나에 이렇게 해서 너무 아름답죠. 상당히 좋고 우리 시청자분들 갖고 나왔으니까 이런 거 우리가 별것도 아니라 생각하죠. 상당히 중국에서는 인기가 많은 거죠. 특히 연 같은 것도 불교 믿는 분들은 종교적으로 또 그런 분들은 또 상당히 좋아하시고, 이런 거를 한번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. 뚜껑가장 이게 높이가 한 12.5, 뚜껑가장 12.5, 요 지름은 한 12.5, 거의 똑같네요. 그러니까 상당히 잘 만들어 가지고 12.5, 이 구형 그 완 지름도 12.5, 아주 다 그 하나의 사각형식으로 그 길이를 만들면 상당히 좋아 갖고 나왔으니까 이 합 있잖아요. 딱 이게 압이 딱 돼, 이렇게. 너무 이게, 그러니까 이런 게 유동이 없게, 우리가 예를 들면 자사 같은 거 뚜껑도 유동이 없듯이 이건 또 유동이 없듯이 아주 너무 잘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항상 이런 도자기 시청자분들 잘 보셨다가 이런 도자기도 좋은 도자기라고 청옥션에서 비워드리는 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잘 관심 있게 보셔가지고 나중에 도자기 구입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그럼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